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말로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너희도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내 안에 머무르고 나도 그 안에 머무르는 사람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 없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 내 안에 머무르지 않으면 잘린 가지처럼 밖에 던져져 말라버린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런 가지들을 모아 불에 던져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무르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무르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청하여라. 너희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너희가 많은 열매를 맺고 내 제자가 되면 그것으로 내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게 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사실 교회는 신부, 신부들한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같은 복음을 삼 일 상간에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해라 그러면 도대체 강론을 어떻게 해라고. 응? 저는 이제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올리고 그러니까 이게 지난 주일 복음 강론하고 똑같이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그랬으면 딱 좋겠구만. <laughs> 아, 제가 사실은 저는 농사 시골에, 저 고향이 양지이긴 해도 시골에서 살았어도 농사를 짓지 않아서 농사를 짓는 거에 어떤 건지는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시골에서 사니까 이렇게 자꾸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복숭아 나무였던 것 같은데, 복숭아 나무가 이제 복숭아 꽃이 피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가지를 이렇게 치, 치더라고요. 그래서 어린 마음에 왜 저 가지들을 칠까? 저 가지들이 그냥 있으면 거기 더 많은 복숭아들이 달릴 터인데, 그때 그래서 이제 물어보, 뭐, 저는 또 궁금한 건 또 못 참으니까 또 아저씨 왜 이렇게 했냐고 물어보니까 또 친절하게 이렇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이렇게 가지들이 무성하면 더 많이 달릴 것 같지만 오히려 많이 달리지 않아서 이렇게 잘라줘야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아, 참 신기하구나, 이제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늘 복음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나의 아버지는 농부신데 나에게 붙어 있으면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쳐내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모두 깨끗이 손질하시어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신다. 그러니까 손질을 해야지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손질을 한다는 뜻이 뭘까요? 그냥 내버려 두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지가 이렇게 있으면 잔 가지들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숭덩 잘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가지는 아, 나는 잘라서 너무 행복하다, 뭐 그럴까요? <laughs> 아프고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 더 좋은 열매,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한 이 말로 이미 깨끗해졌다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어떤 것인지를 배우게 되는데, 예수님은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 행복, 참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 그렇다면 우리도 참 행복, 참 생명, 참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기꺼이 우리도 가지가 잘려나가는 아픔을, 고통을, 슬픔을 견뎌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다고 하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이미 영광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우리에게 다가오는 슬픔이나 십자가나 어둠이나 아픔이나 이런 것들이 사라진다고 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만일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도 다 병고도 사라지게 하고 모두 다 없애주게 하고 막 그런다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미쳤거나 사기꾼이거나.
오죽하면 불교에서 인생은 고해, 괴로움의 바다와 같다고 비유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우리는 단순히 고통으로, 단순히 아픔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더 큰 사랑을, 그 너머에 더 큰 행복을, 더 큰 열매를 우리는 기다리고 또 그것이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견뎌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요 정도만 해도 되지 않나? 어, 그지? 나머지는 주일 거를 참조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아멘.